실례, 실례합니다. 잠시만 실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
우리 정민찬 씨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제 불후의 명곡 시청을 잘했는데 제 나름대로 느낀 점은 이찬원 가수가 엠씨로서 이렇게 익어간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특히 네 가지 장면이 어제 좀, 어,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부분은, 첫째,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앞에 관객석에 저희 팬분이 계신데 정말
네.
네, 이 부분 영상인데 그 이찬원 가수의 팬분 한 분이 정민찬 씨를, 객석에 계신 팬분 중 한 분이 정민찬 씨를 굉장히 좋아해서 팬 한 분을 이렇게 빼앗기나 재밌었던 장면이었습니다.
담당 작가님이 저한테 찬원 씨 섭외하는데 정말 힘들었는데
이찬원 가수가 이제 작가님이 찬원 씨 섭외하는데 정말 힘들었었는데 제이블랙, 마리 이 부부죠. 이 두 분 섭외하는 것이 오히려 더 힘들었다라고 이래 소개하는 부분. 이게 이제 사실은 뭐, 어, 그 이 두 분 섭외도 힘들지만 찬원 가수도 섭외하는데 힘들다는 여러 가지 좀 세련된 그런 멘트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, 그리고 여기서 이찬원 가수가 이제 국내에 합쳐서 두 분의 우승 도합이 어떻게 되나라고 이렇게 제이블랙에게 물었었더니만 제이블랙은 다 못 센다고 이야기해서 이 부분도 또 아주 좀 주위에 웃음을 이렇게 크게 자아냈던 그런 부분이었었습니다.
나왔습니다.
또 있는 일입니다.
처음은 아니지만
역사적인 순간.
저는 이 부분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동점 나온 게 처음이라고 이야기하고 보니까 아, 처음이 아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순발력으로 역사적인 날로 이렇게 빨리 그 순간을 이렇게 빨리 전환시킬 수 있는 이런 능력, 그리고 이런 순발력 때문에 이찬원 가수를 많이 이렇게 방송국에서 섭외를 하는 것이 아닌가. 그런 순발력이 없고 거기서 뭐, 어, 머쓱하게 이렇게 머리를 극적인다든지 이래버리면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순간적인 순발력, 이런 부분들이 이찬원 가수의 장점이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어, 이 부분도 좀 재밌었네요. 여기 보면은 정민찬 씨 항상 눈을 이렇게 머리로, 어, 이렇게 늘어뜨려서 가리니까 정민찬 씨 왼쪽 눈 처음 봤다는 그런 어떤.